네, 여러분 미용 앞치마 잘 받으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끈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어, 받은 걸 보시면 지금 이렇게 천과 그리고 뒤에 있는 끈들이 있죠? 일단은 좀 더 오픈해 봅니다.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된 방부제랑, 네, 여기에는 중국어 있는 그런 종이는 저희 버리고, 자, 천도 일단은 잠깐은 옆에 갖다 놓을게요. 그러면 끈이 여러 가지 종류의 끈이 있는데, 자, 사각형, 네, 이거는 여기 구석에 잠깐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끈과 그리고 여기 제일 작은 끈이 있어요. 이거는 허리를 묶어주는 데 쓸 거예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남은 네 개의 끈이 있는데, 한 개는 여기 보시면 끈이, 끈에 구멍이 송송송 있죠? 네, 이거랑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고리 같은 게 있는 게 있습니다. 네, 이게 한 세트예요. 이렇게 하면 나머지 이거랑 이거랑, 그러면 이게 두 세트죠? 네, 그러면 이거를 먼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네, 구멍이 나 있는 쪽을 고리 있는 쪽이 아니라 이게 동그라미, 동그란 고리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감아줍니다. 딱 넣어서 자기 키가 크시다, 백칠십 이상이다, 아니면 남성분이시다 하면 이제 두 번째 칸이나 세 번째 칸에, 그리고 뭐 장신이다, 서장훈이다 이러면 예, 맨 마지막 칸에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는데, 뭐 보통 미용하시는 분들이 여성분이 많으시니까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예요. 저는 네, 두 번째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꼽으면 한 개가 완성이 됐죠? 여기 접어서 이렇게 넣어두시고, 나머지 한 개도 이거랑 여기에 넣는 거 아닙니다. 반대쪽에 넣어서 돌려서 두 번째, 똑같이 두 번째 칸에 넣어줍니다. 됐어요. 네, 두 번째 칸에 둘 다 됐죠? 그러면 자, 이제 아까 봤던 사각형, 네, 이거를 보시면 사이에 구멍이 있어요. 네, 이 사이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는 짧고 여기는 길죠? 네, 긴 면으로 넣어줍니다. 완전히 넣어주세요. 쭉쭉쭉. 그러면 반대쪽으로 나오죠? 쭉쭉쭉 쭉쭉쭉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런데 이게 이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그냥 같이 넣어줄게요. 쭉쭉쭉 쭉쭉쭉 여기까지 넣어주셨죠? 그럼 여기 잠깐 놔두고, 자, 다른 한 세트 있죠? 네, 이것도 기준으로 했을 때 긴 부분을 십자 모양으로 넣어줍니다.
자, 넣어줄게요. 쭉쭉쭉 쭉쭉쭉 둘이 엇갈리지 않도록 쭉쭉쭉 넣어주세요. 이것도 안으로 같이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자, 아까 봤던 네, 짧은 거와 더 짧은 게 있죠. 이거는 허리를 감싸준다고 했죠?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여기를 벌려서 이쪽으로 넣은 다음에 웬만큼 넣었는데, 자, 내가 만약에 허리가 이십사 인치 이하다 그러면 이렇게 끝까지 하시는데, 뭐 그렇게까지 하는 않고 조금 타이트하게 하지 않고 약간 유-, 루즈하게 한다. 아니면 내가 허리가 이십사 인치보다는 좀 더 크다 하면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한 삼분의 일에서 절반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거랑 이렇게 두 개가 됐죠? 그러면 아까 봤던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어깨 쪽에 두 개, 그리고 허리 쪽에 두 개가 있죠? 저는 여기에서 어느 면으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네, 저는 여기 고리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를 할 거고, 그리고 나머지는 살짝 벌려서 허리 있는데 이렇게 끼워 줄 거예요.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부분부터 거는 방법은 쉬워요. 자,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찰칵하면서 결합이 됐죠? 자, 이제 두 번째 맞춰서 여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하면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여기 있죠? 여기는 한 개만, 한쪽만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다 완성이 됐어요. 맨 마지막에 나머지 옷은, 나머지 한 개는 이거를 앞치마를 입고 난 다음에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끈이 있죠? 네, 끈이 있는 거는 뒤로 돌려서 제 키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 칸에 네, 고리를 끼웠고, 그리고 뒤에 허리는 절반 정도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의 키와 그리고 몸무게에 맞춰서 이거를 맞춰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거를 보시고 네, 앞치마 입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